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동산 담보대출과 관련된 용어 중에서 LTV와 DTI 두 가지 용어를 정리해 볼 거예요. 원래는 이번 주에 규제지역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다들 아시죠? 이 세 개를 구별해보고 각각 어느 지역들이 들어가 있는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은 어디에 속하는지, 그 안에서는 어떤 규제들이 있는지 이걸 살펴보려고 했는데, 이 규제지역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면 LTV와 DTI라는 부동산 담보대출 용어가 계속 나와요. 물론 다들 잘 아시겠지만 혼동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순서상 이 두 개의 용어를 먼저 정리해보고 다음 영상에 계속 이어서 규제지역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깊게 안 들어가고 기본 개념만 간단하게 볼게요. 자료 보겠습니다. LTV는 주택담보 인정비율이라고 하는데, 주택을 담보로 돈을 빌릴 때 인정되는 자산가치의 비율을 뜻합니다. 쉽게 말하면 대출할 때 포인트가 주택 가격에 있어요. 당신이 소유한 주택이 얼마짜리인지 확인해 보고, 또는 당신이 구입할 주택이 얼마짜리인지 확인해 보고 그 가격에 몇 퍼센트까지 대출해 줄게, 이거예요. 계산법이 아주 간단해요. 예를 들면 주택가격이 5억 원인데 LTV가 60%라고 하면 대출 한도는 5억 원 곱하기 60%, 3억 원이 되는 거예요. 주택가격이 4억 원인데 LTV가 50%라고 하면 대출 한도는 2억 원이 되겠죠. 계산법이 아주 쉽습니다. 그런데 내가 5억 원짜리 집이 있다고 해서 LTV가 60%라고 했을 때 3억 원을 대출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보다 훨씬 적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 은행에서 담보대출을 해줄 때 LTV만 따지는 게 아니라 DTI를 같이 따지기 때문이에요. DTI를 보겠습니다. DTI는 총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하는데, DTI를 계산할 때는 포인트가 당신 1년에 얼마 벌어? 여기에 있어요. 예를 들어서 1년에 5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다면 생활비도 써야 되고 아프면 병원도 가야 되니까 5천만 원을 다 빚 갚는 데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한 40%인 1년에 2천만 원만 빚 갚는 데 쓸 수 있도록 그 정도 수준에서만 대출받아. 이렇게 그 사람의 소득에 따라서 대출 규모를 제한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연간 소득이 5천만 원인 사람이 있는데 DTI가 60%라고 하면 이자와 원금을 합한 원리금 상환액이 1년에 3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대출 한도를 제한하는 겁니다. 연간 소득 1억 원에 DTI가 50%라고 하면 1년에 원리금 상환액이 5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그 안에서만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따져보려면 계산법이 좀 복잡하겠죠. 이렇게 DTI는 LTV보다 계산법도 아주 복잡하고 또 DTI만이 갖는 몇 가지 특징도 있어요.
우선 DTI가 높을수록 대출 가능 금액이 늘어납니다. 소득의 50%를 계산했을 때보다 60%를 계산했을 때 대출 금액이 더 늘어나게 되겠죠. 또 상환 기간이 길면 길수록 대출 가능 금액이 늘어납니다. 10년 동안 나눠서 갚는 것보다 20년 동안 나눠서 갚는 게 매년 갚아야 되는 돈이 훨씬 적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분양받을 때 보면 대부분 대출을 끼고 하잖아요. 10년 분할 상환보다는 30년 분할 상환으로 했을 때가 대출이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거예요. 세 번째 특징으로는 소득이 높을수록 대출 가능 금액이 늘어납니다. 자영업자들 중에서는 현금 매출을 누락한다던가 필요경비를 너무 부풀리는 방식으로 소득을 좀 적게 신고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세금은 적게 내겠지만 집을 산다거나 갑자기 목돈이 필요해서 대출을 받을 때는 아주 불리해지죠. 문제점도 하나 있는데 DTI는 소득에 포인트를 줘서 대출 가능 금액을 정하다 보니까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은 되는데 소득이 없는 사람, 즉 은퇴자들에게 아주 불리한 제도예요. 상환 능력이 있는 은퇴자가 왜 대출을 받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자산관리 차원에서 여기저기 분산해 놓았기 때문에 현금이 부족하다거나 재산은 있는데 좀 묶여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이 갑자기 목돈이 필요하게 됐을 때는 이 DTI 때문에 대출이 어려우니까 뭔가를 갑자기 해약한다거나 손해를 좀 보고 급처분을 해야 한다거나 이 DTI 때문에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부동산 대출 관련 용어 중에서 부동산 정책에 항상 등장하는 LTV와 DTI에 대한 개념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것 말고 DSR이라고 해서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 대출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부동산 규제 지역을 알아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DSR까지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DTI를 좀 보완해서 대출을 좀 더 어렵게 만든 것이 DSR이다. 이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규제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어떤 규제를 받고 있는 곳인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